안녕하십니까, 만두김치 라면입니다.
만두 김치국 라면.
그 오늘은 이 영상을 왜 찍게 됐냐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이름을 건 메뉴가 급식소 식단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아마 편집을 해서 여기 식단 메뉴가 여, 여 위쪽에 어딘가에 뜰 텐데, 그 식단 메뉴가 떠서 이거를 한번 먹어보고, 먹어보는 김에 사실 저희 고등학교가 정말 밥이 맛있어요. 밥이 맛있는데 그 밥 자랑도 한번 해볼까 해서 한번 찍게 됐습니다. 지금 밥 먹기 진짜 얼마 전인데 이 설레는 이 마음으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어. 쌤 너무 기뻐 보이지 않나 표정이?
누구?
쌤.
아, 안녕. 왜 가져가?
어?
왜 가져가? 왜 찍어?
쌤이 찍어달라시니까.
아, 지금? 찍고 있나? 오. 왜 찍어? 근데 왜 찍어?
맛있으면 돌아가고 맛없으면 개인 수당이다.
그니까 나 왜 찍고 있냐?
아니 어제 저녁 시간에 영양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영양쌤
대답도 안 해주셨다고?
이거 오늘 밥 먹으러 나갈 거야.
뭐 나가야지.
저녁에.
일단 밥을 안 먹을 순 없으니까네.
뭐 먹을 건데? 나, 나, 나도 나갈 거야.
그니까 뭐 먹지?
급식 신청 안 했거든.
안 했나?
어.
가을이 됐다, 가을이 됐어.
야잖아, 나잖아.
드디어 받아서 앉았습니다. 정말 감격적인 순간인데 주변에서 정말 많이 보고 있더라고요. 뭐 앞에 대놓고 지금 카메라가 있으니까 많이 보겠죠. 지금 확인을 하고 사진을 찍은 게 아니고 지금 영상 찍었습니다. 영상 찍어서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 좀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했는데, 지금 보면 뭐 이렇게 치킨, 샐러드, 만두김치, 라면국, 그 다음에 밥, 자몽에이드까지. 비주얼이 너무 생각보다 안 나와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게 지금 일 학년이 마지막 먹다 보니까 건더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 알겠지만 건더기 굉장히 많고 육수가 보면 맑아요, 생각보다. 자, 우선은 한 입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바보같이 계속 웃는데 이 그래요. 좀 제가 보기에도 조금 어, 역, 역겨운 게 아니고 조금 그렇네요. 우선 시작은 국부터 먹어야지 이 국물이겠죠. 국 먹고 어, 생각보다 어, 맑네? 이 생각이 있어요. 라면 스프 안 들어갔어요, 이거 지금. 그래서 자, 이제 면이랑 같이 김치랑 라면 같이 먹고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저희 학교 급식이 어디 뭐 대회 출품해도 될 정도로 이거 지금 메뉴를 만든 오도아 학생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치킨이 슈프림 양념치킨이라 해갖고 소스가 무슨 뭐 흰색 소스가 발려져서 나온 거더라고요. 지금 말하니까 또 굉장히 먹고 싶네요, 이거. 그 보면 또 한 그릇 먹고 나면 어, 김치도 한번 먹고, 그리고 양배추도 먹고, 음, 다시 봐도 참 잘 먹네요. 그래서 어느새 한 그릇 다 비운 모습입니다. 이 한 그릇만 먹고 가기 좀 섭하니까 보통 저희 학교는 일 학년이 마지막 먹다 보니 또 이렇게 또 받았어요. 지금 다른 날이 아니에요. 뒤에 학생도 안 바뀌었죠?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모습 볼 수 있어요. 영양사 선생님이 손도 되게 크셔갖고 한 번에 정말 많이 주십니다. 우리 학교 급식이 생각보다 정말 맛있어요. 점심보다 저녁이 좀 더 맛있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점심은 약간 건강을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런가? 저녁은 같은 가격대라 하기에는 저녁이 좀 더 맛있어서 야자를 유도하는 저녁이죠. 지금 밤에 이렇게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 굉장히 배고파서 뭐 라면 끓여 먹고 자는 거 아닌가. 계림고등학교 홍보를 나가봤는데 아, 우리 학교 급식이 정말 맛있는데 이거를 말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이거를 찍어봤는데 지금 선생님이 워낙 바쁜 상황이라서 지금 여러분 한창 기다려줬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볼품없는 조금 아쉬운 작품으로 올리게 돼서 굉장히 미안합니다. 다음에, 다음에 우리가 또 만, 만나게 될 테니까 그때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올리게 되겠죠.
정말 잘 먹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